아무한테도 들키고 싶지 않은 당신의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테스트에 앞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날씨가 좋아서 우산을 챙기지 않고 외출했다가 갑자기 큰 비를 만났습니다. 온몸이 흠뻑 젖은 당신이 맨 먼저 말리고 싶다고 생각한 부분은 어디인가요? 보기 중에서 골라보세요. 다 고르셨나요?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일 번. 당신이 들키고 싶지 않은 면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 들키면 제정신 아닌 거 아니야? 하는 소리를 들을 것 같은 이상한 생각이나 불안감 혹은 사람에 대한 의심 등을 들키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런 생각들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번. 당신이 들키고 싶지 않은 면은 당신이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사생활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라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 혼자 마음 깊숙한 곳에 숨겨두는 면이 있어요. 설령 남들이 당신의 개인적인 일을 안다고 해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삼 번. 당신은 몸 상태가 나쁘거나 불쾌한 기분을 남들에게 이야기하기 싫어합니다. 조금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듯 표정을 짓거나 불편하고 불쾌한 일이 있어도 분노를 억누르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당신의 그런 분위기를 알아차리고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